안녕하세요. 위드 구독자 여러분. 한 주간의 예술지원 사업의 큐레이션 아트위클리 시간입니다. 오늘은 돈이 되는 정보라는 주제로 예술인복지재단에 또 재밌는 사업이 하나 올라왔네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 주의 이슈가 되는 사업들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요. 지금 제가 영상으로 설명드리는 이 자료는요, 위드 홈페이지에서 서비스에서 여러분들이 큐레이션 파일 매주 업데이트되는 파일입니다. 이 우측 파일이 매주 업데이트돼요. 이렇게 날짜가 지난 것은 삭제되고 새로 추가돼서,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2월 20일자 기준 파일 여러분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다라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24일 기준 보니까요, 국제교류 사업의 한국 아세안 문화혁신 협력 프로젝트 3월 13일까지인데 눈에 띄고요. 참고로 또 국제문화교류 온라인 컨설팅 누리집이 오픈을 했습니다. 이 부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지금 홈페이지가 새롭게 만들어졌는데요. 제가 보니까 기능은 각종 이제 문화예술 분야에서 국제교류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국제교류에 대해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는 개념으로 지금 온라인 컨설팅을 이제 문의할 수 있고, 자료실 등에서는요, 여러분들이 기존 국제교류 관련된 사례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. 다음 보면요, 공연예술에서 이렇게 이제 축제들이 이제 5월부터 시작이 되다 보니까 각종 프로그램 공모의 사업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고향에서도 호수예술축제 프로그램 공모가 보이고요. 그 다음에 2월 28일, 여러분 잊지 마시고 금요일입니다. 이번 주 금요일 날 예술활동 준비금 신청 미리 다이어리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두 가지 청년 관련해서 문화예술 패스가 올라와 있는데 요거 조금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요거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예술인복지재단의 사업, 올해 사업에 대한 안내서가 PDF 파일 관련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청년 아르코에서 하는 청년 문화예술 패스는요, 1인당 10만원에서 15만원인데 이건 19세 청년 총 16만 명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공연 전시 관람비 지원해주는 사업이고 청년 문화예술 패스 누리집에서 신청을 하십니다. 다음은 서울문화재단에서 하는 건 서울청년문화패스인데요. 지금 24일부터 3월 18일까지 청년몽땅 정보통 홈페이지에서 신청을 하시는 겁니다.
그래서 두 가지가 다릅니다. 전국으로 모집하는 16만 명의 19세 모집하는 아르코 청년문화예술 패스가 있고요. 서울문화재단의 20세부터 23세까지 20만 원을 지원해주는 서울 청년문화패스가 다르다. 예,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한국예술인복지재단에서 올해 이제 사업에 대해서 쭉 이렇게 신문고부터 예술인 패스까지 각 사업을 설명하는, 자세하게 설명하는 사업 안내서를 배포를 했습니다. PDF 파일로 예술인복지재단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조금 여기 이런 사업들은 다 아시는 사업이라 지금 올라와 있고 한데, 지금 눈에 띄는 게 청년예술인 예술활동 적립계좌 사업입니다. 보니까요. 자, 청년 예술인의 자산 형성을 도와 경제적 자립과 도약을 촉진하고자 합니다라는 사업입니다. 그래서 요 세 가지에 해당이 되시고, 예, 예술활동 준비금의 수혜자가 아닌 예술인을 대상으로, 예, 월 일정 금액, 월 5만 원이나 10만 원을 선택해서 일정 금액을 24시간 저축하면 가입자의 예술활동 지속 여부를 확인해서 이 저축한 금액과 동일한 금액을 만기 시 지급하는 겁니다. 최대 240만 원입니다. 예. 그러니까 10만 원씩 24개월에서 240만 원을 저축하면 240만 원을 더해서 480만 원을 저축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게 보니까요. 지금 25년 예술활동 준비금 수혜자는 대상이 안 되다 보니까 수혜자가 아닌 분들에게도 좀 혜택을 줄 수 있는 사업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요거 한번 관심 가져보실 만하네요. 체크해 두셨다가 아직 공지는 안 올라와서 구체적인 내용은 더 안 나왔지만 기본 사업의 컨셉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빠르게 눈에 띄는 정보들을 체크해 보았는데요. 지금 계속 사업들이 올라오고 있다 보니까 사업계획서 작성에 정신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사업계획서 작성의 핵심은 선택과 집중입니다. 여러분 여러 개를 한꺼번에 쓰는 것보다는요, 작년 선정 결과를 좀 체크해 보시고 나의 지금 준비 상태나 이런 걸 봐서 선정 가능성이 높은 사업에 선택과 집중을 해서 사업계획서를 작성하신다 그러면 사업에 선정될 가능성이 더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음 시간에는요, 여러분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또 다른 정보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